새벽 6시 사과농부의 피날레. 부사 수확 전 농부는 도시로 잠시 돌아가요. 분당이랑 가까워 종종 소풍을 나오던 화담숲. 이제는 너무 유명해져서 가을이면 한 달 전 예약 마감. 부지런한 농부는 오래전에 예약 완료, 첫 입장. 이른 아침이라 가까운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매년 조금씩 나아지는 화담숲 곳곳을 구경해요. 매표소 근처 편의시설과 화장실, 야외 사물함. 숙박객과 먼 곳에 주차한 방문객을 위한 무료 리프트. 첫 타임이라 맨 앞에서 줄을 먼저 서고 드디어 입장. 가을을 배불리 먹으며 예약해놓은 모노레일을 기다려요. 현장 구매도 가능하지만 성수기에는 보통 사전 마감이 되기 때문에 원하는 시간이 있다면 입장 시간에 맞춰 미리 예약을 하는 걸로. 모노레일 구간은 1구간, 2구간, 순환으로 있는데 예약 시 구간을 선택할 수 있으며 가격은 상이해요. 제일 많이 선택하는 2구간을 지나 나홀로 3구간 선택. 사람이 제일 없기도 하고 자주 오던 곳이라 위쪽부터 천천히. 아장아장 빠른 걸음으로 바쁜 도시의 첫 시작을 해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도 가을 햇살은 따뜻함을 주고 어디로 가야 할까 고민하는 저에게 친절한 화살표가 나침반이 되어주고 혼자지만 또 즐겁게 1인 가을 축제를 만나요. 누군가와 함께면 좋겠지만 너무 이른 시간이라 또 다음 일정이 있는 저에겐 오랜만에 빨리빨리를 외쳐요. 그래도 이왕 온 거 여유를 즐길 시간은 만들어야겠죠? 둘이 좋다던 어떤 녀석을 생각하면서 기웃거려 보기도 하고 숲속의 연못도 자연의 폭포도 우애 좋은 형제들도 숲 안에서 이들과 함께 화담숲에 안깁니다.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for you. If you want me, nothing I wouldn't do.
정답게 이야기를 나누는 화담숲의 포토존.
I hope you're feeling it too. Will you take my hand so we can run away?
가을 구름과 함께 분홍빛의 하트하트 국화 포토존.
Save our problems for another day, yeah. I know in the end we'll be okay.
러브라는 타이틀의 작품도 만나고
It's you and me, girl, there's no other way, yeah.
추억의 정원을 지나 조상들의 옛모습도 찾아보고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모래놀이터, 어린아이들이 많은 모래공원을 지나
We'll never run out of things to talk about.
한옥주마 기념품샵과 카페가 있는 출구 쪽으로 향합니다. 원앙 연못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따뜻한 먹거리와 간단한 스낵과 음료, 화담숲을 담아갈 수 있는 기념품샵, 숲속의 향을 느낄 수 있는 갖가지 기념품들, 작은 소품들과 추억을 담아갈 수 있는 씨앗까지 화담숲의 마음을 쾅쾅 마음에 새기며 저는 또 다른 도시 일정으로 이만 안녕히.